안녕하세요. 연아, 연아. 항상 집에만 있는 연주의 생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할 건요, 초코파이는 전주에만 있다? 부산에도 있다. 부산에서 날라온 초코파이가 있어요. 예, 초코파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사실은 제가 하나를 먹었어요. 하나를 맛을 봤는데 이 맛이 4가지가 있다고 해요. 박스로 이렇게 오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하나 먹었고, 여기는 뭐 소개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초코파이의 초코파이 하우스라는 곳인데요. 일단 두고, 이게 오리지널 초코파이. 오리지널 초코파이, 그리고 이게 카라멜 솔트 초코파이, 그리고 이거는 카카오 초코파이, 이거는 레드벨벳 초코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씩 맛을 일단 볼 텐데요. 오리지널 초콜릿, 오리지널 초콜릿? 오리지널 초코파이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와요. 요렇게. 먹기 편하게. 근데 그냥 보면 일반 오리온 초코파이랑 똑같지 않아요? 일반 오리온 초코파이랑 되게 똑같은 느낌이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조금 더 말랑말랑해요. 여기 옆에를 만져봤는데 물렁물렁해요. 예, 그렇습니다. 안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일반 초코파이인데? 마시면 그 전주 초코파이도 제가 먹어봤는데요. 이게 훨씬 더 부드러운데? 안에 있는 요 마시멜로 있잖아요. 마시멜로가 들어가면 녹아요.
지금 제가 먹은 게 오리지널 초코파이고요. 여기에서 사용하는 초콜릿이 마켓오 초콜릿이에요. 마켓오 초콜릿은 항상 존맛인 거 알죠? 마켓오 초콜릿은 <clears throat> 마켓오 초콜릿은 항상 존맛인 거 알죠? 맛있어. 그리고 요거 <clears throat> 레드벨벳 초코파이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우유로. 마켓오 초콜릿이 들어간다고 해요. 이건 레드벨벳 초코파이입니다. 초콜릿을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초콜릿이를 자꾸 초코파이. 근데요, 이것도 이렇게 생겼는데 똑같이 생겼는데? 응? 또 뭐가 들어가 있어요. 보이나? 이런 거? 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응? 뭐지? <clears throat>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있잖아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진짜 부드러워요. 응. <clears throat> 진짜 부드러워요.
일단은 <clears throat> 손을 좀 닦고 <laughs> 초콜릿이 손에 묻어갖고 다음으로 먹어볼까 하는 카카오 초코파이. 카카오 초코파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 포장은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하나 일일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역시나 부들부들 말랑말랑합니다. 응? 나 이거 들어있는 거 노란 색깔이 뭔지 모르겠어요. 설명해주고 싶은데 그냥 일단은 맛있어요. 네, 일단은 맛있어요. 달달한 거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주 초코파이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제 일단은 <clears throat> 방금 전에 먹은 게 이거였잖아요. 이거는 가운데 들어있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진짜 달달한 거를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맛있었고요. 이건 이미 한번 먹어봤지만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카라멜 솔트 초코파이예요. 카라멜 솔트 초코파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그 카라멜 그거 젤리같이 생긴 거 그거 알죠? 네모난 거. 그거랑 초콜릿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 진짜 마시멜로가 어느 정도냐면 요 정도로 되게 물렁물렁 말랑말랑 보들보들해요. 그냥 훅 뜯어질 정도로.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있는 4가지 맛의 초코파이를 다 먹어봤잖아요. 개인적으로 맛있게 먹었던 거는 레드벨벳. 일단 색깔 자체도 되게, 되게 예뻤고요. 일단 제가 제일 맛있게 먹은 이게 제일 맛있다고 저는 느껴졌어요. 그리고 이거 다음에 그 다음으로 이거는 솔직히 기본 오리지널 초코파이잖아요. 이거를 먹어보고 나서 이걸 먹었을 때 비슷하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요거, 그리고 전 달달한 걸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전 진짜 단 걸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카카오 초콜릿, 카카오 초코파이, 그 다음에 레드벨벳 초코파이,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맛이. 카라멜 초코파이, 이거는 제가 이미 먹어서 이거는 카라멜 초코파이였는데 맛이 되게 신기했어요. 우리가 그냥 먹는 오리온 초코파이 그게 아니어갖고 저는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오리지널 초코파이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그냥 일반 초코파이랑 맛이 되게 비슷해요.
레드벨벳, 카카오, 카라멜, 오리지널 이렇게만. 항상 초코파이 하면 전주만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초코파이 하면은 솔직히 여러분들은 어디 초코파이가 먼저 생각이 나요? 일반 초코파이가 생각이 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전주 초코파이, 전주하면 딸기잼 들어가 있는 초코파이 이렇게 생각이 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부산에도 하나 생겼다고 하길래 이제 날라온 초코파이 하우스라는 곳에서 이제 새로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전주 초코파이는 조금 딱딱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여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었고요. 네 가지 맛을 다 먹어봤는데 일단 다 맛있었고, 마시멜로 자체가 일반 오리온 초콜릿 초코파이나 일반 오리온 초코파이나 그 다음에 다른 초코파이들에 비해서 좀 달랐어요. 되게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마시멜로가. <clears throat> 일단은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집순이의 일상 아주 소소한 초코파이 먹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봐요. 바이바이.